안녕하세요, 최티브입니다. 요즘에 리리가 떡상해서 게임할 맛 나는데요. 요거 첫 번째 제 패턴입니다. 점프 후 에델바이스 은근히 잘 통해요. 그리고 이걸 맞는다고 하면 계속 써야죠. 투투 세 번까지? 아이고, 세 번이 욕심이었네요. 맞아줘 콤보였는데 아이고야. 하지만 무난하게 이길 수 있을 것 같죠? 아, 저 한 대만 때리면 죽는데 이분 잘 맞죠? 한 대만 어떡하면, 아이고, 필살기 안돼! 이걸 맞게 되면은 약간 이제 복잡해지죠. 어, 이거 한 번 잘못하면 또 질 수도 있을 것 같기도 한데. 그때, 아, 그쵸. 위급하면은 구속 공격! <laughs> 다음은 화랑입니다. 원투 후 횡신 캐논! 잘 걸립니다, 이것도 은근히. 여기서 잘 엮어봐야 되는데, 아, 이번에 뻥발 너무 좋아요. 남발하세요. 화랑이 다리에 들면 바로 꼽아야죠. 덕광, 투광, 삼광. 아, 이게 나오네요. 유튜브 각 나왔네요. 다음은, 아, 이 헤야시는 뭐만 했다 그러면 도망가더라고요. 맞서 싸워? 아이고야. 아이고. 아, 이분도 패턴이 참 장난, 장난 아니네요. 이번에는 이길 수 있을까요? 아, 이분은 자꾸만 도망가서 사실 좀 짜증나긴 합니다. 어, 매직 커튼 한번 나왔죠. 요런 분은 꼭 이겨줘야 되는데. 아이고, 이분은 이걸 막네요. 막으면 이걸 쓰면 안 되죠. 뭔가 열심히 하고 있긴 한데, 아이고, 잘 안 돼요. 어, 이러면 지면 안 되는데, 이런 분한테 꼭 이겨, 그렇죠. 아몰라 캐논. 뭔가 이제 지르고 싶을 때 쓰면 좋죠. 오늘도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, 구독 부탁드려요. 유바!